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낳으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여러분은 하나님을 어떤 존재로 인식하고 계십니까? 저 멀리 어딘가에 우리를 심판하시는 존재? 막강한 힘과 권능으로 우리 인생을 좌지우지하는 권력자? 우리의 아버지 같은 부성적 존재로서의 하나님? 아니면 아버지에 대한 투영적인 존재로서의 하나님, 어떤 하나님을 생각하고 계십니까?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하나님은 만군의 여호와, 만군의 통치자, 아도나이, 주님 등과 같은 군주의 호칭들이 대부분이었습니다. 유대인들에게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참된 군주였습니다. 군주에 대한 배신의 형벌은 허락받은 땅에서의 추방이고 참된 군주가 다시 오실 때 이스라엘이 회복될 것이라고 그렇게 믿었습니다. 이것은 다윗에게 하신 약속까지 거슬러 올라가야 되는데요. 사무엘하 칠 장 십이 절에서 십육 절을 보면 다윗의 몸에서 나게 될 씨를 세워 그의 나라를 견고하게 하실 것인데 하나님께서 그에게 아버지가 되시고 그 씨는 아들이 되게 하신다라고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그의 나라가 영원할 거라고 그렇게 이야기하시죠. 이것이 솔로몬에게 이어졌고 역대상을 보면 하나님께서 솔로몬을 아들로 삼으시고 하나님께서 그의 아버지가 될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이사야에서도 거룩한 씨, 한 아기에 대한 기대가 바로 이 하나님을 아버지로 부를 수 있는 참된 이스라엘의 군주의 탄생에 대한 그런 기대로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다윗의 자손 한 인간을 자신의 양자로 삼으셔서 그로 하여금 인간 세계를 다스릴 대리자, 막강한 권한과 재산과 능력을 부여해 줄 것을 약속하신 것입니다. 양자는 법적으로 친자에 버금하는 권리와 부를 가질 수 있는 상속자입니다. 그러니까 양자로서의 이스라엘 왕은 하나님의 권리와 부와 능력의 상속자로서 하나님 나라를 세워갈 책임 있는 존재가 되는 것입니다.
유대인들이 하나님의 아들을 그렇게 기다리고 기다렸던 이유는 하나님의 권리와 부와 능력의 상속자가 자신들의 문제를 해결해 줄 것으로 기대하고 기다렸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른 것만 해도 이미 사람들에게는 유대인의 왕으로서 인식되기에 충분했습니다. 게다가 직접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인식하고 계셨다는 사실을 보여주셨고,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기적과 표적이 하나님의 권리와 부와 능력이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보여주셨기 때문에 의심의 여지가 없는 메시아 인식이 사람들에게 있었을 겁니다. 이스라엘의 회복에 대한 기대감이 자연스럽게 생길 수밖에 없었을 겁니다. 그런데 한 가지 반전이 있는데요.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기도를 가르치실 때 우리 아버지, 곧 하늘에 계신 분이여 라고 부르면서 기도하라고 하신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입양하셔서 우리에게 자신의 권리와 부와 능력을 상속하신다는 의미이고, 양자가 된 우리는 그분의 뜻에 합당한 일을 해야 한다라고 하는 계약과 동일한 말입니다. 이것은 단순히 친밀한 언어로서의 역할을 뛰어넘습니다. 당연히 하나님은 우리에게 아버지와 같은 친밀함으로 만나 주실 것입니다. 하지만 대단히 법정적인 영역으로서 우리는 하나님의 양자된 자녀로서 하나님의 보호와 권위 아래 있다는 사실을 선언하게 됩니다. 이것을 이해하기 위해서 예수님 당시의 입양에 대한 어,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로마 사회에서는 양부모가 일단 입양한 아이를 나의 자녀라고 선언을 하면 그 아이가 자라서 결혼하고 안정을 찾을 때까지 후원을 합니다. 대신에 입양된 아이는 새로운 가족의 일원으로 완전히 받아들여졌을 때 이전에 지녔던 모든 법적인 지위나 책무를 포기해야만 했고, 이전에 맺었던 관계를 모두 단절해야만 했습니다. 대신에 그는 새로 입양된 가족의 완전한 일원으로서 새 부모의 권위와 보호 아래 있게 됩니다. 양부모는 법적인 절차가 끝나면 양자를 훈육할 권리와 양자가 소유한 모든 소유물의 주인으로서 재산권을 행사할 수 있었습니다. 동시에 양자는 새로 맺은 양부모의 재산과 사회적 지위와 신분을 물려받고 어떤 상황에서도 양부모의 도움과 조언과 후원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예수님 시대에 살았던 필론이라고 하는 철학자에 의하면 친족은 단지 피를 통해서가 아니라 행위의 유사성과 동일한 목적의 축으로 측정되어야 한다라고 주장하기도 했습니다. 이 말은 단순히 그 아들의 친부모라고 해서 가족이 아니라 그 가족 공동체가 추구하는 행위의 유사성, 추구하는 방향성, 그리고 동일한 목적에 얼마나 부합하고 그리고 함께 합력하여서 그 일을 할 수 있는가가 가족을 측정하는 원리가 되어야 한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한 겁니다. 이미 유대인들 사이에서 가족의 개념은 혈통적인 특성보다도 가문의 명예와 가족에 충성하는 삶에 얼마나 합당한 사람인가를 더 중요하게 생각한 것입니다. 로마 제국의 초대 황제인 아우구스투스 옥타비아누스도 로마를 황제의 국가로 만들었던 율리우스 시저의 입양 아들이었습니다. 아우구스투스는 자신을 국가의 아버지로 불리길 바랐고 국가의 아버지의 영도에 따라서 제국을 부강하는 일에 온 제국의 가족들이 함께 동참하기를 바랐습니다. 우리는 하나님 아버지에 대한 호칭을 감정적인 용어에서 멈출 때가 있습니다. 우리의 믿음이 지정의의 통합적인 영역에서 작동되어야 한다는 것을 나눴던 것처럼 아버지에 대한 감정적인 적용과 더불어 법정적 용어로서의 입양된 자녀, 그리고 그에 합당한 행동을 세심히 생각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럴 때에야 우리가 우리의 부모님들로 투영되는 하나님 아버지의 모습을 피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의 가족으로서, 왕 같은 제사장으로서 우리가 해야 하는 책무가 무엇일까요? 예수님의 이야기를 좀 들어봅시다. 예수님께서 가장 친밀하게 아버지를 찾으셨을 때에는 십자가 앞에서입니다. 마가복음 십사 장 삼십육 절에서 예수님은 하나님을 향해 아빠 아버지여 라고 부르면서 아버지께서 모든 것이 가능하시기 때문에 지금 눈앞에 다가온 잔 십자가를 옮겨달라고 요청하십니다. 그러나 나의 원대로가 아닌 아버지의 원대로 해달라고 기도하시죠. 천지를 창조하시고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께서 권능과 권세와 힘과 부를 상속하실 뿐만 아니라 이것을 다스리실 수 있는 참 아들, 왕으로서 다스리셔야 할 이 시간에 하나님 아버지가 원하시는 하나님의 나라의 방향이 어디로 가는지 아들로서 명예를 가지고 끝까지 가시겠다라고 하는 선언의 말씀을 이 겟세마네 동산에서 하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아버지께 기도한 그대로 십자가를 향하여 발걸음을 옮기십니다. 그리고 인류의 가장 큰 원수인 죽음을 받아들이시고 이것을 깨뜨리시고 부활하심으로써 십자가에서 진정한 하나님 나라의 통치자, 왕으로서 등극하십니다.
이것으로 하나님 나라의 방향성, 울며 신음하며 함께 하시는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의 모습을 발견하게 됩니다. 이것이 또한 자녀된 우리의 모습이어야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 아버지라고 고백할 때 자녀로서 느끼는 안정감과 막강한 권세와 능력과 더불어 그분의 확장된 가족으로서 당연하게 책임져야 하는 가족의 방향성에 동참해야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는 하나님의 전지전능하심을 힘입어 세상이 치유될 수 있도록 세상의 아픔을 나누고 아픔을 짊어지신 예수님처럼 함께 아파하고 신음하는 자리로 가야 합니다. 이렇게 하나님 아버지를 부르는 즉시 우리 주변에 둘러싸여 있는 어두움을 발견하게 되고 우리가 해야 할 일이 무엇인지 발견하게 됩니다. 그리고 마땅하게도 하나님은 우리를 향해 아버지로서 당연한 보호와 지위와 신분을 허락하십니다. 이로써 우리는 천국의 안전한 신분으로 하나님 가족으로 살아갈 때 어떤 것들도 우리의 신원을 포기하도록 만들 수 없으며 죽음마저도 극복하신 예수 그리스도처럼 우리는 저 영원한 천국의 소망으로 이 땅을 살아갈 수 있게 됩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적법한 상속을 받아 누릴 자녀들로서의 긍지와 자존심, 그리고 그 나라의 통치의 방향에 우리의 삶을 함께 누리고 나누는 우리 성도들 되시길 소망합니다. 그때에 비로소 우리에게 허락하신 참된 전지전능의 능력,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에게 정말 원하시는 하나님 나라의 그 방향성을 우리의 삶 가운데 베풀어 주실 줄 믿습니다. 그 능력이 오늘 여러분들의 삶 속에, 그리고 전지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가 우리를 가족 삼으시고 가길 원하시는 그 방향성에 함께 동참하시고 동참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때에 정말 참된 기적과 회복의 능력이 일어날 줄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의 그 통치 아래에서 하나님 아버지로 부르며 양자된 자녀로, 양자된 자녀로 하나님의 참된 복을 누릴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만 참된 하나님 아버지의 아들이 될 수 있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에게 가르치셨사오니, 하나님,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본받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하나님 아버지를 참된 우리의 아버지로 삼으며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참된 양자로서의 특권과 권세와 그리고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서 하나님 나라 자녀로서 살아가야 하는 정체성과 삶의 방향에 우리의 삶을 온전히 드릴 수 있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그곳에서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게 하시며 다만 악에서 우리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전능이 우리의 삶 가운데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지적으로나 그리고 우리의 감정적으로나 그리고 우리의 의지적으로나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삶을 포기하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 아버지를 날마다 부를 때에 아버지 되신 하나님의 그 친밀함과 그리고 우리를 책임져 주시는 그 평안함과 그리고 우리의 삶 속에 요구하시는 하나님의 그 계획과 섭리, 소명 가운데 우리가 온전하게 반응할 수 있도록 우리의 삶을 붙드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그렇게 우리의 삶 가운데 아버지로 역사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